하면 간월도에서 먹는 회가 또 최고잖아요. 저녁 잡수시고 가실 거죠? 요즘 상인들 굉장히 힘들어요. 우리 이렇게 오신 김에 간월도에 오셔서 맛있는 거 드시고 오늘 추석날 기분 좀 이렇게 쫙 풀어서 여러분들의 행복을 좀 가져가셨으면 해요. 아시겠죠?
네!
지금 제가 노래를 하면서 이렇게 보니까 원래 이렇게 보름달에는 강강수월래 막 이런 거 해야 되잖아요. 근데 우리 가수님들이 막 하시는 것 같아요. 제가 마지막인데 여러분 여기서 추억을 좀 남기시려면 다 같이 이렇게 강강수월래 하면서 이렇게 지신밟기 좀 한번 하면서 아셨죠? 지신밟기는 모든 잡기 다 이렇게 누르고 좋은 일만 있으라는 뜻이잖아요. 그래서 제가 내려가서 여러분들과 함께 강강수월래처럼 우리 기차놀이 한번 해요. 자, 마지막 다 같이 일어나서 나오시는 거예요.
네!
아셨죠? 자, 내려갈게요.
야, 우리 마지막 우리 김나윤 초대 가수와 함께합니다. 박수! 기세!
자, 손 잡으시고. 자, 대한민국 만세!
만세! 만세! 여기 나오셔도 돼요. 나오셔도 돼요. 나오셔도 돼요. 나오셔도 돼요. 나오세요. 나오세요. 가족과 함께, 가족과 함께. 나오셔, 나오셔. 아, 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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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.
자, 다 같이 두 손 비비면서 예, 화이팅! 자, 돌으면서 동네방네 생각나는 내 사랑 하나 다같이 아리아리 동동 스스리 동동 아리랑 콧노래를 들려다오. 한 번 더. 아리아리 동동 스스리 동동 아리랑 콧노래를 들려다오. 여러분 야야야야야 한 번 더 더 크게. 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.
좋다.
감사합니다.
야, 우리 멋진 초대 가수 김나윤 가수님께 큰 박수 한번 주세요.